아멘. 우리 지난주에 말씀에 이어서 오늘 이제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의 대화를 우리 한 번 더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예수님께서 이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여러 장애물과 장벽을 넘어서 오시는 장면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이 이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어떤 장벽들을 넘어서 만나고 계십니까? 유대인과 이방인이라는 사마리아인이라는 장벽, 문화와 종교의 장벽, 성별과 도덕, 윤리와 율법이라는 장벽을 넘어서 지금 이 여인을 만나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이 여인을 만나시면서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이 무엇입니까? 바로 구원에 대한 말씀. 하나님이 선물로 주시는 구원, 그 속에서 샘물처럼 솟아나는 영생의 기쁨을 지금 이 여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과 이 여인 사이에 넘어야 할 또 하나의 장벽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아마 오늘 우리가 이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의 대화 속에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장벽인데요. 그 장벽은 바로 영적 무지의 장벽입니다. 영적 무지의 장벽. 쉬운 말로 하면 이런 것입니다. 예수님은 끊임없이 이 여인에게 영적인 진리, 신령한 것들에 대해서 계속 말하고 계신데 이 여인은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끊임없이 육적으로, 육신적으로 이해를 하면서 예수님의 질문에 예수님과의 대화를 계속 이어가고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봤던 10절 말씀 한번 다시 보시겠습니까? 10절에 보시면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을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네게 생수를 주었으리라. 여러분, 여기서 예수님이 지금 주겠다는 생수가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진짜 먹는 어떤 샘물, 그런 생수를 주겠다는 말이 아니잖아요. 이것은 영적인 의미로 영적으로 이해해야 되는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육신적으로 반응합니다. 밑에서 이렇게 말하죠. 이 우물이 이렇게 깊은데 당신이 어떻게 물을 길어다 줄 것입니까? 실제 우물로 이해를 했다고요. 예수님은 영적으로 얘기하시는데 이 여인은 육신적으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은 지금 예수님을 누구와 비교하고 있습니까? 야곱과 비교합니다. 야곱. 아니, 당신이 이 우물은 야곱, 우리 조상 야곱이 팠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큰 사람입니까? 이렇게 지금 예수님을 야곱과 비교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그 여인의 영적인 지식과 지각이 한참 못 미치는 영적 무지의 상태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런데 이 여인의 영적인 무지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그 속에서 영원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에 대해서, 성령님에 대해서 말을 했을 때 이 여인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15절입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지금 이 여인은 예수님을 실제로 물을 떠다 주는 분으로 여기는 것이죠. 아니, 예수님이 상수도 관리 직원인 것처럼 예수님이 마치 이 우물에서부터 우리 집까지 수도를 좀 연결해 주시면 물이 콸콸콸콸 솟아 나도록 나올 수 있으니까 내가 여기까지 물 안 먹으러 와도 되지 않겠냐, 예수님이 그런 수도 파이프를 좀 연결해 주시면 좋겠다라고 영적으로 예수님이 그 속에서 솟아나도록 생물을 주신다고 말하는데, 이 여인은 육신적으로 물 떠다 주는 분, 이 더운 날씨에 내가 이곳에 와서 물 안 뜰 수 있도록 나를 좀 도와주시는 분 정도로만 예수님을 지금 이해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까? 자기 수준, 자기 방식으로 해석하고 이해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영적으로 말씀하시는데 이 여인은 지금 육신적인 방식으로 자기 수준으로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딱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이 여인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게 하는 장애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영적 무지입니다. 영적 무지. 영적인 지각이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영적인 무지가 그 사람 속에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항상 어느 정도의 수준으로 생각하냐면 육신적인 필요, 나의 소원을 채워주시는 분 정도로만 이해를 하는 거예요. 딱 이 여인의 수준처럼 예수님이 물 안 뜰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 내가 먹는 물, 마시는 물 좀 이곳에 굳이 귀찮게 오지 않아도 될 정도로 나를 도와주실 수 있는 분 정도로만 예수님을 이해하는 것이죠. 이 세상에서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던데, 예수 믿으면 사업이 잘 된다던데, 예수 믿으면 자식들이 좋은 대학 간다던데, 내 자식, 우리 가정 예수 믿고 좀 잘 되게 해주십시오 라는 정도의 육신적인 필요와 도움을 채워주시는 분 정도로만 이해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어떤 거라고요? 영적인 무지. 영적인 무지. 여러분, 사실 이 영적인 무지는요, 죄로 인해 타락한 모든 사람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이 영적인 무지는 예수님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방식으로 이해하지 못하고 끊임없이 자기 방식, 육신의 필요의 방식으로 대하는 것은 죄로 인해 타락한 모든 사람들의 특징이라고요. 제가 지난주에 요한복음 4장은 3장과 함께 봐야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3장에 누가 나왔죠? 니고데모 나오죠. 니고데모는 당시에 많이 배운 사람 아닙니까? 율법으로는 선생입니다. 유대인의 지도자예요. 신앙생활로 보면은 너무나도 오랫동안 한 선생이었다고요. 그런데 그도 영적인 무지 가운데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네가 거듭나야 되겠다라고 했을 때 뭐라고 했습니까? 니고데모는 똑같은 방식이었어요. 사람이 어떻게 다시 태어납니까? 라고 했어요. 영적인 무지인 거죠. 사람이 어떻게 태어났으면 다시 엄마 뱃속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까? 라고 육신적으로 이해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또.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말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믿지 않고 타락한 모든 사람들에게는 그가 많이 배웠든 배우지 못했든, 그가 종교적으로 탁월하고 훌륭하든 훌륭하지 못하든 아무 상관없이 이 영적인 무지는 모든 사람들에게 다 있는 거라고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그저 나의 상식, 나의 수준, 나의 필요를 채워주는 분 정도로만 여기고 대한다는 거죠. 모든 사람들이 가진 종교성 안에는 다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뭐라고 말했습니까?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이 말씀은 이런 겁니다. 영적인 지각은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고 믿을 수 있는 이 영적인 지각은 태어난 사람의 어떤 신분이나 타고난 능력이나 자질이나 지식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육으로 난 것은 육이에요. 영으로 난 것만 영적인 것들을 지각할 수 있다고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님의 조명하심으로 보지 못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게 되고 듣지 못했던 자들이 예수님을 듣게 되는 이 영적인 지각이 거듭난 사람들 안에 일어난다는 겁니다. 하지만 거듭나지 않으면 여기서 아무리 제가 떠들어대도, 아무리 좋은 말을 많이 해도 육신의 지각으로 보면 이 말이 안 깨달아지는 거죠. 예수님이 잘 되게 해주시는 분 아닌가? 예수님이 물 들어오지 않도록 해주시는 분 아닌가? 이런 영적인 무지 안에 우리도 있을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구해야 될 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항상 구해야 될 게 이것입니다. 하나님, 영적인 지각을 열어주십시오. 영적인 지각과 지혜를 주시옵소서. 성경을 읽을 때, 살아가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어떤 상황과 순간에서도 우리가 영적으로 둔감해지지 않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깨닫고 반응할 수 있도록, 바르게 반응할 수 있도록, 예수님을 올바로 이해하고 찾고 구할 수 있도록 영적인 지각을 항상 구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이 영적인 지각이 둔감해질 수 있고 무지로 나아갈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끊임없이 우리가 배우지 않으면 이 영적인 둔감함과 무지에 빠진다고요. 때로는 영적인 게으름과 나태함으로 TV, 스마트폰, 오락, 쇼핑 이런 데 나의 에너지와 시간을 다 들이면서 살다가는 어떻게 되죠? 영적인 무지로 점점 나아가는 것이죠. 하나님을 아는 진리와 지식 안에 점점 나아가지 않다 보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이제 예수님이 이 여인을 만나시는 장면을 보면 참 너무나도 놀랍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이처럼 영적인 무지로 예수님을 대하는 여인을 외면하거나 정죄하지 않고 그 장애물들을 하나하나 걷어나가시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예수님이 무엇을 딱 건드리십니까? 이 여인이 가지고 있는 아킬레스건, 가장 아픈데 이게 해결 안 되면 예수님을 만날 수 없는 것을 딱 걸고 들어가십니다. 여러분, 16절 말씀 보십시오. 16절 제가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자, 그러자 여인이 뭐라고 말합니까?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도다. 여러분, 아마 이 여인이 가장 꺼내고 싶지 않은 이야기, 이 여인이 가장 숨기고 싶고 사람들에게 비추어주고 싶지 않은 이야기가 있다면 바로 남편의 이야기입니다. 남자 이야기. 웬만하면 안 건드려야 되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동네 사람들도 건드리지 않는, 말하고 싶지 않은 이야기가 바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여인이 남편이 몇 명이었다고 했습니까? 5명이었습니다. 5명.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5번이나 할 게 결혼이 아닌데 이 여인은 이 남자와 살면 행복하겠지, 저 남자는 괜찮겠지, 이 남자는 나를 채워주겠지, 끊임없이 남편을 통해서 자기를 채워보려고 했던 여자였습니다. 자, 그런데 5명이나 만났는데도 채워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살고 있는 사람 6번째는 뭐라고요? 남편이 아닌데 그냥 동거하고 있는 겁니다. 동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여인에 대해서 우리가 추측할 수 있습니다. 동정적으로 이 본문을 해석하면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죠. 남편들이 너무 빨리 다 죽어서 이 여인이 재혼을 계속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5명, 6명 다 죽은 거죠. 이런 걸 보고 옛날 말 있던데 보니까 뭐 남편자 <laughs> 뭐 이런 얘기도 하던데요. 제가 지금 설교단에서 그런 얘기를 할 수는 없고, 어쨌든 잘못 없이 이 남편이 바뀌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본문을 그렇게 해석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이 여인이 나온 시간이 정오였지 않습니까? 가장 뜨거운 한낮에 물을 기르러 왔다고요. 아무도 물 뜨는 시간이 아닌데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싶지 않은 거예요. 말하고 싶지 않은 과거가 있는 거예요. 아마도 한 남자로 만족하지 못해서 여러 남자를 만났거나 불륜 관계나 동거를 통해서 사회적인 문제를 일으킬 만한 일, 관계를 맺고 있었던 여인이다라고 우리는 추측할 수 있습니다. 분명히 율법적으로 죄나 잘못을 지금 저지르고 남자와 잘못된 관계를 맺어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무엇보다 이 여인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6명의 남자를 만났다. 그런데 지금 남자도 자기를 온전히 만족해 주지 못할 남편이 아니다.
이 여자가 가졌을 실망감과 좌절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먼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이 사람이면 괜찮을 거야 라고 했는데 자기를 채워주지 못하는 그 공허함. 아마 잠깐 잠깐은 기쁨을 주었을 것입니다. 잠깐 잠깐 허니문 같은 때는 잠깐 잠깐 이 여인을 기쁘게 해주고 만족이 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어때요? 남편을 만나도 좋은 남자를 만나도 해결되지 않는 갈증과 목마름이 여전히 이 여인의 마음 가운데 항상 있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이 여인이 가지고 있는 목마름만이 아닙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목마름은 모든 인생들이 가지고 있는 목마름이라고요. 모든 인생들이 가지고 있는 목마름이에요. 이 여인이 남편이라는 우물을 파서 이 여인이 남자라는 사람을 통해서 그 채움을, 목마름을, 기쁨을 얻으려고 했다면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남편이나 남자만 아니었지 다른 무언가로 끊임없이 그 자리를 채우고 목마름과 갈증을 해결해 보려고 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돈과 권력으로, 어떤 사람은 명예와 성공이라는 우물에서 끊임없이 물을 길러 올리면서 목마름을 해결해 보려고 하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사람들로부터 오는 인정과 칭찬, 사회적인 지위, 좋은 집, 좋은 차, 맛있는 음식, 좋은 옷, 끊임없이 이런 것들로 목마름을 채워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걸 가지면 행복해질 거야. 저걸 가지면 괜찮아질 거야. 내가 저만큼 올라가면 나는 인정받을 수 있겠지. 그런데 그게 만족이 됩니까? 또 다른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더 많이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 끊임없이 비교하면서 목이 말라지게 되는 것이죠. 폰을 샀는데 조금 한 3달 지나면 이 폰이 새 게 아니라 헌 것이 됩니다. 모든 것이 해 아래 새 것이 없을 정도로 금방금방 지나가면서 내가 가진 것, 내가 누리는 것이 점점 지나가고 다시 목말라지는 것이 느껴진다라는 것이죠. 그래도 안 되니 어떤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더 자극적인 것, 더 짜릿한 것을 찾습니다. 그래서 중독이 되기도 하죠. 성중독, 알코올 중독, 심지어는 마약 중독. 끊임없이 사람들은 목마름을 찾는다고요. 하지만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런 웅덩이를 파고 파고 이것을 먹어보면, 이것을 가져보면, 이것을 해보면 괜찮아지겠지 했던 것들이 마치 짜릿한 콜라가 주는 청량감은 줄 줄 몰라도 끊임없이 목말라지는, 더 목말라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왜 그렇죠? 거기에 온전한 만족이 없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채워지지가 않는 거예요.
안타까운 것은 무엇이냐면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야 각자가 가지고 있는 우물에서 물을 길러서 먹으면서 이것으로 해결을 하는 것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안에도 참된 만족과 기쁨 없이 예수님만으로 정말 충분히 만족하지 못하면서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참 많다는 거예요. 예수님만으로 정말 충분하십니까? 라고 물어보면, 아유, 어떻게 예수만 믿고 삽니까? 어떻게 예수로 충분합니까? 말은 안 해도 마음속 깊은 곳에는 예수님은 믿지만 뭔가 부족한, 뭔가 채워지지 않는 것을 딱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시 어디로 갑니까? 나만의 우물로 가는 거예요. 예수님은 믿지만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는 다른 사람들이 모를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또 다른 우물을 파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난주에 말씀드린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생수의 근원이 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우물을 터진 웅덩이를 파는 것이라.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참 감사한 것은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저와 여러분은 적어도 예수님이 이 말씀을 통해서 그냥 지나치지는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가 주셔서 만나 주시는 것처럼 정말 생수의 근원을 목말라 하면서 찾아가고 있는 그 심령들을 예수님은 놓치지 않고 찾아가신다는 거예요. 한 영혼을 놓치지 않고 그곳에 찾아가신다고요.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죠. 어디서 찾아오신다고요? 공허하고 허하게, 때로는 방 안에서 혼자 있을 때, 잠이 안 와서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하고 있을 때, 내가 정말 믿었던 사람들로부터 배신당했을 때, 때로는 출근길에 이 세상에 만족이 있더냐, 거기서 너의 목마름이 채워지더냐 하면서 말을 걸고 들어오시는 거예요. 우리 삶에. 이게 은혜다라고 말합니다. 채워지지 않는 목마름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말씀하시고 우리를 채워주겠다라고 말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쭉 마무리 지으면서요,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문제를 정확히 진단하시자 이 여인이 점점 이제 영적인 지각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전에는 예수님을 육신적으로 대하다가 이 여인이 딱 예수님이 이분은 뭔가 다른 분이네 라고 느끼고 나서 예수님께 뭐라고 딱 얘기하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19절이요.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점점 이 여인의 지각이 열렸죠. 하지만 선지자예요. 선지자예요. 아직까지 다 열리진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좀 뭔가 남다른 분이다, 보통 분은 아니다라고 느꼈지만 선지자쯤으로 여기는 거죠. 그러면서 무슨 문제를 딱 가지고 옵니까? 영적인 문제를 딱 질문합니다. 이제 예배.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됩니까? 라는 질문으로 지금 딱 나오는 거예요. 20절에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제가 지난주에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유대인과 사마리아인 사이에는 이 분쟁이 있었다고요. 사마리아인들은 당시 앗수르 사람들이 들어왔을 때 혼혈 정책을 폈기 때문에 혼혈 민족으로 이방인과 같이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자신들의 정체성과 종교성을 지키기 위해서 그들이 있던 그 그리심산에 또 다른 예배당을 지었어요. 정통 유대인들은 항상 예루살렘에 가서 예배를 해야 된다는 것이 있는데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과 유대인들이 자신들을 무시하니까 자기들만의 예배 방식을 예배할 수 있는 공간을 지은 겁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심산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들이 예배할 곳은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당신들이 예배하는 곳이 예루살렘이라 하는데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습니다. 그리심산에서 예배하였습니다. 이렇게 이 산은 지금 그리심산입니다. 이 그리심산은요, 이런 곳이었어요. 아브라함이 가나안에 들어와서 제단을 쌓은 곳입니다. 그러니까 조상들의 어떤 그런 혈통을 주장할 수 있는 곳이죠. 우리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아브라함이 여기서 제단 쌓았지 않냐. 그러니까 우리도 그리심산에서 예배하는 거 하나님 받으신다 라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보다 깊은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 그리심산에 예배당을 지은 이유는 정치적인 이유가 더 컸습니다. 왜냐하면 사마리아 지역에 살던 사람들이, 남자들이 1년에 3번씩 예루살렘에 가야 되잖아요. 예배를 드리려면 유대인의 명절 때마다. 그러니까 갈 때마다 자신들의 어떤 지역과 그 정체성을 놓치는 거예요. 계속. 아, 예루살렘으로 가야 돼. 유대교로 가야 돼. 뭐 다시 유대로 돌아가야 돼. 이런 정체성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배당을 지어서 딱 예루살렘 가지 마. 여기서만 예배드려. 이렇게 하는 거죠. 정치적인 이유도 있었어요. 종교적인 이유도 있었지만. 자, 그러니까 이 여인이 지금 이 갈등 상황을 가지고 온 겁니다. 어디서 예배드려야 하나님 받습니까? 어디서 예배드려야 하나님이 받으십니까? 그러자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여러분, 여기서 예배에 대해서 예수님이 무엇이라고 말하죠? 어디서 예배를 드리는가에 대해서 말씀하시지 않고 어떻게 드려야 되는가를 말합니다. 예배의 본질은 어디서가 아니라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하는가가 본질적인 질문이라는 거죠.
이 여인은 특정 장소에 국한되어서 하나님을 예배해야 된다, 그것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다라고 생각했지만 예수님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예배 드리는 모든 장벽과 국경과 경계들이 무너질 때가 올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의 마지막 가르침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3절과 24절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자, 여러분, 예수님은 어떻게 예배 드려야 된다고 합니까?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예전에 개역 한글 성경은요, 이것을 신령과 진정으로라고 번역을 했었습니다. 그렇죠? 신령과 진정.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성경을 읽으면서 그때 당시 어떻게 이해를 했냐면 마음과 정성을 다해 진실하게 예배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많이 이해했어요. 신령과 진정이니까. 물론 그렇게도 우리는 예배해야 됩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해야 되지만 원문의 근거에서 우리가 이 본문을 본다면 성령과 진리로 예배해라 라는 것입니다. 성령과 진리 안에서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은 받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 예배해야 되지만 동시에 우리는 성령과 진리 안에서 예배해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영은 성령님이죠. 그리고 진리는 무엇입니까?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즉 참된 예배는 무엇인가? 성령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드리는 예배가 진정한 예배인 것이죠. 여러분, 어떻게 그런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영이신 하나님을, 볼 수 없고 만질 수 없는 하나님, 우리와 무한히 다르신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예배할 수 있게 되었습니까? 바로 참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할 것 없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예배하고 만날 수 있게 된 것이죠. 여러분, 너무나도 놀라운 변화 아닙니까? 그 당시는 우리가 만약에 유대교였다면 우리는 예루살렘에 가야 돼요. 예루살렘에 가서 드리는 예배만 하나님 받으신다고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위에서부터 휘장이 찢어졌어요. 위에서 찢어졌다고요. 밑에서 찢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위에서 휘장이 찢겨져 내려오면서 제사장들만 1년에 한 번 허락되었던 그 지성소에 예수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할 것 없이 들어가 아버지를 만나서 예배할 수 있게 된 것이죠.
너무나도 놀라운 일입니다. 너무나도 감사한 일이에요. 여러분, 오늘 강조가 많이 되는 게 뭡니까? 아버지께, 아버지께, 아버지께. 저와 여러분은 어떤 절대자에게 예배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두려운 신에게 예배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께 예배한다고요. 아버지. 여기서 계속 강조하는 게 뭐예요? 아버지께 예배하는 자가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된 것, 예배드릴 수 있는 것은 바로 부활 승천하셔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는, 우리를 위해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언제든지 와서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 자녀된 권세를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예배자들을 찾으신다는 거예요. 이런 예배를 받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주일날 예배 드리는 것 너무나도 중요하고 소중하게 여깁니다. 여러분, 주일 거룩하게 안식하며 지키셔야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동시에 우리는 삶의 예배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라고 했습니다. 영. 영은 육과 다릅니다. 하나님이 만약에 육체시라면 우리는 예배당 공간 안에만 들어오면 하나님을 의식하면 됩니다. 우리가 육체니까. 하지만 영이시라는 말이 이런 거예요. 어디서나 언제든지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고요. 성령님이 지금 어디 계십니까? 여러분 안에 계세요. 성전이라고요. 저와 여러분이 이제 성전이라고, 움직이는 예배당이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은 영이시니 이 산에서도 말고 저 산에서도 말고 어디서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높이고 순종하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그처럼 영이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다라고 말합니다. 아버지. 제가 오전 예배 때부터 계속 강조하는 게 이 아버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예배당에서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만날 수 있는 너무나도 귀한 존귀한 존재들이 되었습니다. 간절히 바라는 것은 우리 시냇가에 심은 교회 예배가 성령과 진리가 충만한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정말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 오늘 여기서 말했잖아요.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저는 이 말씀을 읽다가 눈물이 왈칵 쏟아지더라고요.
하나님이 찾으신다고요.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고요. 여기서 찾으신다는 말은 지금도 찾고 계신다는 말입니다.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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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신다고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아버지께 성령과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을 무한히 높이며 사랑하는 그 예배, 그 예배자들을 찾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가셔서 그의 영적인 무지와 눈 가려짐을 여시고 영적인 지각을 주시는 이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의 주님이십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이 사마리아를 그냥 지나치지 않으시듯이 저와 여러분을 지나치지 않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있다면, 저와 여러분이 성령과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배하고 있다면 그것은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지나치지 않으셨다는 증거입니다. 너무나도 큰 은혜이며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이 세상에 나가서 다른 웅덩이 파지 맙시다. 이 세상에 나가서 여러분이 또 다른 것들을 찾고 구하지 마시고 정말 성령 안에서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샘물이 펑펑펑펑펑 솟아나도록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님과 동행하시면서 나의 부끄러운 과거와 실패와 좌절에도 불구하고 찾아오셔서 말을 거시고 성령을 선물로 주신 예수님을 사랑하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